전술 작전 훈련을 하고 있는 영국 sas 특수부대원들이 있습니다. 고도의 훈련 강도와 풍부한 실전 경험으로 무장한 엘리트 부대원들인 이들은 명실상부 세계 최강으로 불리는 영국의 특수부대입니다.
뭐라고? 한국? 지금 장난치는 거지? 아니, 그런 곳을 우리가 왜 가야 돼?
대체 왜 한국으로 훈련을 하러 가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저마다 불만이 한 가득한 채로 인천공항에 도착했는데요. 도착한 그들은 군사 관계자의 손에 이끌려 어디론가 끌려가게 되고 그곳에서 그들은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한국에서 어떠한 경험을 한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재미있게 시청 바랍니다. 이번 내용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사연을 재구성하여 만들었습니다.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이나 들려주었으면 하는 내용은 이메일 또는 쪽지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사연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sas 특수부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제이미입니다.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생존 전문가로 활약 중인 베어그릴스님을 다들 아실 텐데요. 저희 sas 생존술 교관 출신으로 저에게는 직속 선배님입니다. 이처럼 저희는 생존부터 침투 구조 등 대테러 작전들을 수행하는 전문가들이며 저희 임무는 대부분 극비리에 진행되기 때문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세계 일 등이라 불리는 부대에서 근무하는 만큼 저를 포함한 부대원들의 자부심은 대단한데요. 그도 그럴 것이 영국에서도 최소 삼 년 이상 복무한 군인들 중에서 서른두 세 미만인 사람만 지원할 수 있는 최정예 대원들만 모인 집단이니까요. 저는 저희 부대 내에서도 항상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고 있고 실전에 투입된 경험도 많습니다. 이번에 한국의 특수부대와 전술 경합 일정이 잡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한국이란 나라는 알고 있었지만 한국 특수부대에 대한 정보는 전혀 없었는데요. 영국에서 저희와 비교되는 에스비에스나 미국의 델타포스, 독일의 케이에스케이 정도는 돼야 훈련다운 훈련이 될 텐데 고작 한국 특수부대라니, 저는 저희가 뭐가 아쉬워서 한국군이랑 경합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저희 영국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한국까지 가야 된다고 하는 말을 들으니 그땐 정말 자존심이 많이 상했어요. 제 기준에 한국은 지금도 미국의 도움을 받고 있는 약한 나라라서 미군이 떠난다면 언제라도 북한의 침략을 무서워해야 하는 수준이라 생각됐거든요. 이미 결정이 다 끝난 상황이라고 하니 어쩔 방법이 없었고 저희가 상대할 한국 특수부대 이름은 유디티라고 하더군요. 하나가 거슬리기 시작하니 유디티라는 이름까지도 뭔가 마음에 들지 않더군요. 기왕, 기왕 이렇게 된 거 수준 차이를 확실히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긴장감이 전혀 들지 않았고 훈련보다 한국 명소를 다닐 생각이 앞섰는데요. 그렇게 전날 부대원들과 술을 잔뜩 마신 뒤 반쯤은 놀러가는 기분으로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꽤 오랜 시간 비행 후 한국에 도착했고 공항에서부터 깜짝 놀랄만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입출국 장소의 많은 인파 속에서 대기 중일 때 공공장소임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엄청 소란스럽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너무 소란스러워 집중해서 보니 앞에 중국인 무리에서 다툼이 있어 보였고 점점 서로 언성이 높아지더니 약간의 몸싸움이 일어나더군요. 급기야 한 중국인이 칼을 꺼내들어 위협하는 액션을 취하는 것이었어요. 저희는 민간인과 엮이면 좋을 게 없어 쉽게 나설 수는 없는 상황이었지만 정말 긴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개입을 할 생각까지 하고 있었는데요. 얼마 되지 않아 공항 경비원으로 보이는 사람이 왔고 중국어로 뭐라고 말하더니 신속히 상황을 정리하더라고요. 전 당연히 총으로 위협을 하며 제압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칼든 상대로 총은 꺼내지도 않고 순식간에 제압하는 모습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는데요. 물론 저였어도 일반인을 상대로 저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몇 년간 전문 훈련을 받은 저라도 쉽지만은 않은 행동이었거든요. 이번에는 저희에게 다가와 영어로 특수부대 합동훈련으로 온 거냐고 물으시더군요. 맞다고 하니 저희 인솔을 맡으셨다고 하시며 따라오라고 하셨고 한국의 경비요원은 다 이 정도 수준인 건가? 문득 의문이 들어서 이동하며 인솔자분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았는데요. 무장한 상대를 손쉽게 제압하고 중국어와 영어까지 능숙하게 구사하시는 게 놀랍다고 말이죠. 그는 웃으며 원래 본인도 군인 출신으로 은퇴 후 공항에서 경비원 업무를 한다고 하시며 현역 시절 해외 생활을 자주 했고 그중 조금 배운 정도일 뿐 제가 다 알지도 못하고 모든 경비원들이 전부 저같지는 않겠지만 분명한 건 한국에는 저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훨씬 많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때부터 저는 조금씩 한국이란 나라가 다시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입국 절차를 받는데 한국은 큐알코드로 입출국 절차를 관리하는 시스템도 운영하여 정말 빠르게 절차가 끝나더군요. 수화물 처리까지 모든 절차가 금세 처리됐어요. 영국에서라면 두 시간은 걸렸을 작업이 한국에선 한 시간도 안 돼서 해결되니 너무 놀라웠어요. 한국의 시스템들을 영국에도 적용하면 정말 편하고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경비원분의 인솔하에 저희를 실으러 온 버스에 올랐고 군 관리자분은 시차 적응을 위해 이 일간 휴식 후 훈련을 진행한다고 말하였죠. 숙소에 도착하여 구경하다 보니 시설들에 또 한 번 놀라게 되었는데요. 훈련으로 여러 나라를 돌아다녀 봤지만 웬만한 선진국들의 특급 호텔 수준이었죠. 넋을 잃고 구경만 하던 저는 문득 의문이 들었습니다. 정말 이곳이 칠십 년 전 내전으로 경제 상황이 초토화됐던 곳이 맞나? 아니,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확실히 경제 수준이 올라간 건 사실이었겠지만 아무리 경제가 좋아졌어도 실전 경험이 없는 한국 특수부대는 저희에겐 상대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세계 최강 에스에이에스니까 말이죠. 이 일간 휴식하며 한국 이곳 저곳을 구경하며 돌아다녔는데 한국의 교통은 정말 편하더군요. 카드 한 장이면 전부 해결됐어요. 버스, 지하철, 택시까지 카드만 있으면 못 갈 곳이 없었죠. 그중 마장동이란 곳에서 소고기를 먹는데 정말이지 끝내주더라고요. 영국도 소고기를 자주 먹지만 보통 유통 과정이 길어 등급이 높은 소고기는 먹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도축장 근처라서 가격도 저렴하고 육즙이 살아 숨쉰다고 느껴질 정도로 풍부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먹은 소고기는 가짜라고 느껴질 만큼 말이죠. 그리고 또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삼성역이란 곳을 지나가는데 삼성이란 말을 듣고는 내가 쓰는 핸드폰 브랜드와 이름이 같다고 말하자 주위 부대원들이 맞아 삼성은 한국 거야 라고 말하더군요. 저는 그때 삼성이 한국 브랜드인지 처음 알았어요. 핸드폰부터 자동차, 가전제품들, 메모리 같은 반도체 분야까지 한국은 글로벌적인 브랜드를 보유한 나라였던 것이죠. 제가 정말 한국을 모르긴 몰랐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 아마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어쩌면 이번 훈련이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던 게. 하지만 결과는 뻔할 거라 생각했기에 남은 휴식을 최대한 즐기는데 최선을 다했죠. 휴식이 끝난 후 저희는 전술훈련장으로 향했고 저희 상대인 유디티 부대는 먼저 도착해 있더군요. 훈련은 오 일간 진행되었는데요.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삼 일 안에 유디티를 박살내겠다 다짐하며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는데요. 유디티의 실력은 저희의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첫째 날 밤 저희의 진지 한 곳이 점령됐고 둘째 날 밤이 되자 전술기지까지 점령되면서 살아남은 사람은 저를 포함하여 단 네 명뿐이었어요. 그간 저희가 자신 있어 한 기습 침투와 교란작전은 하나도 통하지 않았고 도망만 다니다 부비트랩에 사망하는 경우가 허다했죠. 삼 일째 밤 적의 기습을 눈치채고 마지막 일발 역전을 노렸던 저희는 기습인 척 저희를 유인한 역작전에 속아 전멸하고 말았죠. 저희의 완벽한 패배였어요. 삼 일 안에 훈련을 끝낼 거라 생각했지만 패자가 저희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희의 완패가 황당하기도 하면서 한국의 유디티가 무섭게 느껴지더군요. 훈련 후 전술 피드백까지 마친 후 한국팀 캡틴과 대화할 기회가 있었는데 항상 실전과 같은 훈련을 하고 있고 모든 경우의 수를 분석한다고 하며 이번에는 홈그라운드 이점이 컸기 때문이라고 말했죠. 그의 말은 자신감이 넘치면서도 자만하지 않고 저희를 존중하는 말투였는데요.
캡틴과 말하며 저는 그의 진정한 군인 정신을 느꼈고 존경심마저 들었습니다. 처음 한국을 무시했던 제 자신에게 부끄러웠고 지금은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은 국토가 넓지는 않지만 결코 작지 않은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한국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알게 되었고 한국의 높은 군사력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한국인 여러분들도 대한민국 군인들이 열심히 노력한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 자랑스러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국에서 온 제이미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세계 최강이라 불리는 sas 특수부대와 한국 유디티의 맞대결도 놀랍고 서로를 인정하며 서로 존중해주는 모습이 감동적인데요. 한국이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것 같아 무척이나 자랑스럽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 스토리였습니다.